와, 뚱갑이 올라옵니다. 짜잔. 왕갑이다 진짜. 와, 진짜 큰 왕갑이. 와, 뚱갑. 요, 뚱고. 오, 사이즈 봐요. 밑, 오, 진짜 크다.
변신!
자, 가. 나 근데 뽕돌을 지금 이십 호를 쓰라고 하거든요. 오늘 이 구매항 악바리를 타고 정말 신발짝, 어? 이만한 신발짝이 지금 나온다고 하거든요. 잡아볼게요. 최대 깊, 오! 히트? 와, 올라온다. 오, 대단하다. 시작하자마자. 오! 좋았어! 좋았어! 자, 지금 저 여러분들 여기 이거 차고 있어. 봤지? 이것도 안 차고 있다고 또 막 욕하고 그러지 마라. 찼다. 자, 오늘 내기 맞방맞기 한번, 한번 하시죠. 이럴 때 애기 하나를 더 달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안선장 미니 애기 고추장. 뭐야, 또 잡았어? 진짜로?
강아지 당황하셨어요?
오, 또 잡았어 지금? 어, 대박. 나 지금, 나 지금 떨고 있니? 자, 들어갑니다. 두 마리 이 대 영. 자, 열, 또, 또 잡았다고? 말도 안 돼. 우와, 세 마리째 갑이. 대단하다. 뭐야, 사, 사, 네 마리? 어, 대박. 우와, 아, 야, 네 마리? 말도 안 돼. 잠깐만, 잠깐만. 히트, 그렇죠. 좋았어. 이제 시작됐어. 오, 사이즈 좋다. 오, 사이즈 좋다. 우와, 사이즈 봐. 야, 그렇지. 이런 게 올라와야지. 와, 뚱가. 최고입니다. 열 마리 잡고 맞방 맞기. 히트. 오, 좋아. 야, 얘도 크다. 야, 제대로인데? 사이즈 제대로인데? 야, 바로 안 올라오고 깊어서 그런가? 그렇죠. 좋, 어우, 야, 물수 좀, 오, 좋다. 야, 그냥 먹물, 어, 세레모니를 하네. 한 마리. 자, 오 대 이. 히트. 그렇죠. 자, 좀 작은 거. 세 마리째. 자, 흐름 탔어. 흐름을 끊어버리고 흐름을 타는 남자 조사 뽕 하고 올라오죠. 좋습니다. 그렇죠. 나이스. 요번에는 어, 고추장 네 마리째 히트. 그렇죠. 좋습니다. 자, 오 대 사. 자, 올라옵니다. 사이즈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역시 한 마리. 오! 어! 아우. 세레모니를 얘가 겁나게 허, 허벌나게 거시기하게 하고 들어오네. 아우, 좋습니다. 오 대 사. 아, 얼굴 괜찮아요?
점이 한 이십 개는 생겼어요.
진짜요? 아, 대박.
자, 오 대 오 좋습니다. 이게 바로 어, 역전의 신화 조사봉. 어이, 좋습니다. 아주 그냥 시원하게 물고 올라오죠. 아, 됐어. 쪼아님의 불행은 나의 행복. 히트. 그렇죠. 또 올라옵니다. 육 대 사냐 역전. 그렇죠. 또 한 마리. <laughs> 육 대 오. 어, 애기 털리셨어요? 나이스. 여기서 올라오면 또, 아, 올라오면 안 되는데. 어, 어떡하지? 아. 히트. 아, 아, 근데 올라오면 안 되는데 히트야. 대박 사건. 올라, 있어, 있어, 있어. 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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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어. 우와, 야, 사이즈가 갑이가 계속 타고 있었나봐. 그렇죠. 갑이 한 마리 작아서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오, 한 마리 올라오셨어요. 칠 대 육. 야, 낚시 잘한다. 칠 대 칠. 그렇죠. 히트. 야, 사이즈 좋다. 아, 사이즈 별론데. 아, 끝까지 떠내려간겨. 그렇죠. 한 마리. 팔 대 칠. 좋았어! 좋았어! 때리고 싶다. 요렇게 때릴 거야. 빡! 히트. 와, 사이즈 좋다. 우와. 오, 느낌 좋아. 오, 이, 이 쫀쫀한 맛. 오, 그렇죠. 느낌 좋은 아홉 번째 갑이. 아시죠? 한 마리 남았어요. 아시죠? 버저비터 히트. 그렇죠. 버저비터 히트. 대박. <laughs> 버저비터 히트. 자, 열 마리째 맞박 들어오시고요. 버저비터 히트 좋습니다. 사이즈도 좋았어. 와, 뚱갑이 올라옵니다. 짜잔. <laughs> 아우, 아우. 아, 살짝 들어주세요. 아, 아. <laughs> 너무 행복해. 다시 열 마리. 나 오늘 백갑 할 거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오, 히트! 한 대 맞더니 각성하기 시작해서 지금 잡고 있습니다. 자, 올라오는 거 보고 저도 잡을게요. 오, 오, 옆에도 왔어. 자, 한 마리 좋습니다. 우리 각성한 낚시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진짜 챔질이 다르네 나하고. 그렇죠. 올라옵니다. 오, 야, 왕갑이다. 와, 제대로 된 왕갑이다. 와, 그렇죠. 왕갑이다 진짜. 와, 진짜 큰 왕갑이. 어, 진짜 진짜 크다. 나 잡, 잡고 싶다. 이 대 일 또 올라와. 어. 자, 세 마리째. 와, 여기 사이즈 좋다. 우와, 어, 재밌다. 야, 사이즈 큰가 봐. 오, 야, 이 로드 좋네. 심해 갑오징어 때인데, 오, 좋다. 야, 이번에는 애기에. 와, 또 올라왔어. 사 대 이. 아, 자, 올라갑니다. 자, 아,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잘한다. 어, 좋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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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대 삼. 히트. 그렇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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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히트. <laughs> 어, 힘쓰는 거 봐. 사이즈 좋은가 봐. 어, 로드 좋네, 이거. 심해 때인데 진짜 좋다. 와, 뚱갑! 요, 뚱갑! 오 대 오. 역시 안선장 미니에게 삼봉애기는 짱이요. 확실히 낚시를 잘한다는 게 이게 챔질하는 거 보면 알아. 아, 챔질하는 거 진짜 멋있어요. 그렇죠. 히트. 야, 칠 대 육. 와, 사이즈가 장난 아닌가 봐. 이거 봐. 와, 뚱갑 퍼레이드. 히트. 그렇죠. 그렇지. 바로 이거야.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어. 칠 대 칠. 칠 대 칠, 칠 대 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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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놨어, 놨어. 나 놨어. 지금 띵 했어. 아, 안 돼. 아, 대박. 아, 팔 대 육. 아, 드디어 열 번째가 십 대 칠로 제가 져버려요. 아, 대박. 안 돼. 그러지 마. 떨어져라. 떨어져, 떨어져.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와. 오, 사이즈 봐. 밑, 오, 진짜 크다. <laughs> 아, 이게 뭐야? 예! 선수를 교체를 할 건데 열 마리 형제갈비를 운영하시는 사장님.
안녕하세요.
김명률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주먹 봐봐. 아니, 이렇게 좀 봐. 아, 이게 사람 주먹이냐고. 자, 우리 홍성에서.
파이팅!
야, 나 이놈의 이거 포세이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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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겠네 이거. 어? 홍성의 맛집이라고 유명한 유, 막 유명하다고 얘기하던데 맞나요?
유명해지려고 노력하고.
<laughs> 요렇게 말을 걸면서 못 잡게 한 다음에 내가 잡아내는 거지. 좋아, 할 수 있어. 그렇지. 나이스 히트. 좋습니다. 한 마리. 어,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가 봐요. 어?
너만을 믿을게. 자, 갑니다. 사십육 미터 좋아. 조용히 히트. 자, 작은 거 같은데, 야, 사십육 미터를 끌어올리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니네요. 와, 좋습니다. 일 대 영. 어우, 히트. 야, 자, 일 대 일. 과연? 와, 사이즈 좋다. 야, 자, 일 대 일. 아, 놨어. 아, 놨어, 놨어. 아, 히트. 와, 사십육 미터라서 확실히 사십육 미터. 혈압이, 혈압이 상승하려 그러네. 오, 올라온다. 야, 사십육 미터 진짜 장난 아니다. 뭐 한참 올라와야 되네. 자, 한 마리 또 좋습니다. 자, 이 대 일. 어우, 히트. 어우, 장난 아니다. 이 대 이. 오, 오, 역전. 오, 어, 그렇지, 히트. 오, 좋아. 야, 안 커도 되니까 열 마리 빨리 잡자. 맞으면 나 죽는다. 그렇죠. 작아도, 작아도 한 마리. 자, 삼 대 삼. 그 사이에 히트. 그렇죠. 자, 역전. 다시. 오, 놨어. 아, 올려봐야 돼. 오, 그렇소. 아, 사 대 삼. 사 대 삼. 난 죽었다. <laughs> 난 죽었어. 네. <laughs> 우리 주먹 봐봐. 야. 와, 전부 싹 히트야. 근데 왜 나만 안 와? 첫 번째 올라옵니다. 아, 대박. 아, 다섯 번째 올라왔어. 안 돼, 안 돼. <laughs> 챔질할 때마다 심장이 덜컹덜컹해. 어. 자, 육 대 삼. 히트. 어, 간만에 한 마리. 맞을 수는 없어. 저 손 봐봐. 맞으면 거의 죽기 일보 직전이야. 그렇죠. 야, 역시 바꾸니까 나온다. 따라갈 수 있어. 난 이길 수 있어. 난 상남자요. 어? 히트? 아, 칠 대 사가 되는구나. 망해가는구나. 히트. 아우, 진짜 간만에 올라온다. 간만에. 아, 올라왔다. 지금 칠인가요? 칠 대 오. 히트. 천천히. 아, 야. 뒤에서 땡길라니까 진짜 어렵다. 야, 몇 메다니, 와. 아, 한 마리. 칠 대 육.
오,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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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그렇지. 자, 칠 대 칠. 자, 진짜 애긴가 봐. 작은가 봐. 오케이, 좋았습니다. 칠 대 칠. 히트. 제가 이런 남자예요. 그렇죠. 두 마리 쌍거리. <laughs> 야, 아홉 마리로 올라섭니다. 어, 대박. 한 마리 남았습니다. 자, 전의를 상실한 우리 홍성갈비. 야, 쌍거리가 웬 말이냐. <laughs> 히트 마무리. 열 번째 좋습니다. 자, 어, 어, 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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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놨어. 대세는 기울어질 수가 없다. 어, 히트. 아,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와, 힘세 봐. 아, 이 느낌이 안 좋다. 왔다. 온 것 같아. 왔어. 마무리. 자, 떨어지지 마라. 떨어지지 마라, 제발. 자, 마지막 열 마리. 자, 홍성의 형제 갈비를 이기고 제가 낚시조아님을 마빡을 후릴 수 있는 이 기회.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쭈꾸미가 올라. 야, 이게 웬일이냐. 와, 쭈꾸미가 올라온다. 대박. 야, 야, 이게 아니지.
진짜 왔다.
히트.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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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빨리 올리는 사람이, 올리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올리는 사람이. 자, 나도 히트. 자, 먼저 올리는 사람이라 그랬어, 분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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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가. 야, 떨어져도, 떨어져도 상관없어. 자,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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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올라, 올라, 올라. 히트, 히트, 히트. 올라오는 사람이. 자. 아! <laughs> 졌어. 졌어.
하나, 둘, 셋.
나, 나! <laughs> 야, 뭔 주먹으로 때렸어. 아. 이렇게 <laughs> 괜찮아. 먹으면 되죠. 너무 맛있어. 음. 와, 진짜 달다.
손대기 싫어서.
아, 정말로? 그딴 식으로 한다고? <laughs> 야, 야. 막 한다.
아니, 맛있으면 되지.
그지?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그랬어. 이야, 탱탱. 이게 봐, 탱글탱글한 거 봐. 진짜 탱글탱글해. 코다리찜? 코다리찜에 갑오징어를 싹 올려서, 야, 그냥 막 올리는구나.
원래 이렇게 해야지. 할머니 수고하시는 거.
아, 할머니, <laughs> 저기 할머니신가 봐요. 자, 잘 먹겠습니다. 와, 갑오징어. 이거 내가 잡은 거잖아. 코다리찜하고 같이 먹을 생각에 행복하다. 칼집 내다가 귀찮아서 칼집 안 냈더라고. <laughs> 오, 맛있지?
오도독 오도독.
그냥 먹어봐봐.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이거 봐. 와. 와, 진짜 식감 미쳤네. 음,
냉동고 있고.
너무 맛있다. 코다리를
응,
이렇게 올리고,
응. 갑오징어 위에다가.
하나 싸서 올리고
올리고,
예, 예, 시- 예.
시래기 올리고.
아, 갑오징어 하나, 아, 딱, 딱 시래기 올리고,
응, 그리고 국물에 딱 찍어.
아, 국물에 찍어요. 그 다음에 갑오징어를 하나 딱 올리고.
국물에 딱 찍어.
야, 진짜 미쳤다.
어, 이제 통으로.
여기가 맛있어?
응, 네, 찍어.
찍어요. 먹어보자.
다른 데는 콩나물도 데쳐서 주잖아.
음,
응, 맞아.
음, 맛있다. 야, 근데 진짜 갑오징어는 미쳤다. 음,
이것도 대파고. 이거 먹으면 정말 표정이 먹지 말고.
갑오징어도 갑오징어인데 이거 맛있네. <laughs> 쓰리 콤보로.
산업이야, 산업.
음, 음.
하나 모자르겠는데? 다 사야 되겠는데? 내가 하나 사올게.
뭘요? 술?
다 쳐내는 거구나.
신기해.
국물을 이렇게.